자, 바나바가 사울을 다소까지 가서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서 1년 동안 열심으로 이렇게 가르쳤더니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받게 되었더라. 예수님을 쫓는 자, 예수님을 따르는 자, 예수님을 닮는 자, 닮고 싶어하는 자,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인 사람, 이와 같은 다양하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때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할 때 사용하는 예수쟁이라는 말로 이렇게 쓰여지기도 했지만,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이해할 부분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혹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 물어볼 때 우리 영어로 그러잖아요. I am a Christian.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자신을 밝히지 않고 오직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죠. 미국에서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미국에서 어떤, 미국에는 의료보험 제도가 우리나라보다 못해요. 그래가지고 뭐 하나 가서 이빨 하나 뽑으려치도 굉장히 비싸고 그렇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환자가 돈이 없어가지고 쩔쩔 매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의료비를 대신 이렇게 지불해 줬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그 환자가 여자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동돼가지고 도대체 당신이 누구냐고 이름이나 좀 알자 그랬더니 그분이 내 이름이 누구요? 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한마디로 뭐라고 그랬다고요? I am a Christian. 이렇게 딱 얘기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I am a Christian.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 그러니까 소금은 맛을 잃어서는 안 되겠고 빛은 감춰져서는 안 되겠고 빛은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 깜깜한 밤에 그야말로 반딧불 하나, 이게 꼬랑지 반딧불 조그만 하나만 이렇게 있어도 그 반딧불의 존재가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너희의 선행, 너희의 착한 일을 이렇게 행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그걸 바라보고 너희 선행을 칭찬함을 통하여서 결국 우리가 세상에 비친 것을 나타내도록 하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그야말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 그런 놀라운 것은 뭡니까? 이들의 신앙의 모습이 그렇게 많은 세월을 통하여서 다져져 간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를 그야말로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하고 저들이 믿음이 진짜인가 라는 걸 이렇게 확인하는 가운데, 야, 이들의 믿음이 진짜이구나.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이라는 것은 그동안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인정받지 못하고 그야말로 저들은 구원받을 족속이 아니야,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야 라고 외면받았던 그런 이방인들인데, 근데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니까 성령이 임하고 정말 변화된 그런 삶의 모습들이 보여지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과연 정말 그런가라고 사람을 보냈어요. 그분이 바나바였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정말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양육하려다 보니까 혼자 힘으로는 이렇게 좀 부담스러운, 어찌 보면 어려운, 그래서 동역자로 저 다소까지 가가지고 사울을 데리고 와서 1년 동안 그야말로 아주 열심을 다해서 가르쳤더니 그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았더라. 즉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바라볼 때 예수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돼 라고 인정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27절은 그때라는 것은 뭡니까? 즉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인정을 받고 가르침을 받고 믿음이 제대로 정착되어져 가는 그때를 말하고 있죠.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아가보라는 이름을 가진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 이름의 뜻은 그의 사랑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의 사랑. 이것은 히브리어 하가부라는 그런 단어에서 온 말인데요. <clears throat> 어쨌든 그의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진, 뜻을 가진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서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을 하는데 뭐라고 해요? 천하에 큰 흉년이 들 겁니다 라고 예언을 했더니 그 예언이 언제 성취가 되어졌어요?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그렇게 성취가 되었다. 로마 황제 가운데 글라우디오라는 황제가 있는데 이 황제는 주후 41년에서 54년까지 통치했던 황제거든요. 근데 학자들이 의하면 이 글라우디오가 통치한 지 5년쯤 되던 해에, 그러니까 한 45년, 46년 정도 그 지경에 큰 흉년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합니다. 글라우디오 황제 때는 여러 차례 흉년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가 읽어보고 있는 그 흉년은 글라우디오 황제가 한 통치한 지 한 5, 6년쯤 됐대 그때 흉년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천하의 큰 흉년이니까 이 흉년의 영향력이 저 예루살렘 교회까지 미쳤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 여러분, 자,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라는 소식을 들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의 반응이 이렇게 중요한데요. 여러분, 어찌 보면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동안 자기들이 어때요? 인정받지 못했잖아요. 자기들은 유대인이라고 해서 구원이 유대인에게만 임하는 것으로, 그리고 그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렇게 인정받았던 그런 모습, 그에 비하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어때요? 주로 이방인으로 이루어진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 너희들 그랬어? 라고 외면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어땠어요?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을 했어요. 힘대로라는 말은 뭡니까? 형편이 좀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좀 많이 하고, 형편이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나는 어려우니까 안 해가 아니라 어려운 대로 나름대로 다 참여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 이 부조라는 말은 저 뒤에 보니까 봉사라 그랬죠. 그래서 일곱 집사를 이렇게 선택할 때도 그렇잖아요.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한 일이 전무하고 이 봉사 일은 그 일곱 집사들한테 나눠지게 되죠. 이 봉사라는 단어는 오늘 그 봉사는 부조는 같은 단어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흔히 얼마나 작정들 많이 합니까? 그래서 처음 가진 그 마음이 끝까지 이렇게 유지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요. 어쨌든 교회가 이렇게 형성되어 가는 과정 속에서 때로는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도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 과정 속에서 어때요? 협력하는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 내 일도 아니지만 이들은 마치 자기 일인 것처럼, 자기 교회도 아니지만 마치 자기 교회 일인 것처럼 이렇게 협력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작정을 했는데요. 근데 작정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죠. 그런데 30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작정하고 이를 어떻게 했어요? 실행했다, 실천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하면서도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비하면 그 역사가 짧은 그런 교회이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신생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신생교회였던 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은 신생교회의 성도 같지 않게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우리는 어때요? 성경은 나중된 자 먼저 되고 먼저 된 자 나중된 자 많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꼭 우리가 신앙의 연륜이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은 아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처럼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신앙이 이렇게 성숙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23절부터 26절까지 나타나 있는 바나바와 사울을 통한 그야말로 양육을 잘 받았기 때문이죠. 1년간 모여 있어서 큰 무리를 가르쳤다. 여러분, 1년 동안 모여서 가르쳤다고 했는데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1년이면 매일같이 가르쳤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매일 가르쳤는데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차례만 했다고 할지라도 1년 365일 곱하기 3 하면 어때요? 1000번 이상을 만나서 가르쳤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 가운데는 어떻습니까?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달랑 주일만 나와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면 그들은 어때요? 일주일에 한 번, 1년이면 52번. 그러면 어때요? 52번에서 1000번을 채우려고 하면 20년이 걸린다고 그랬죠? 20년 동안 신앙생활 한 것이나 1년 동안 집중적으로 훈련받고 양육받아서 그 믿음의 모습이 갖춰진 것이나 뭐 거의 비슷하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걸 보면 신앙의 연륜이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을 결정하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이 일이 마치 자기의 어려움인 것처럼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대표적인 모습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도행전 2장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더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도행전 4장 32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어요. 이처럼 초대교회 때 성도들의 모습은 어땠어요? 굳이 이건 내 거야, 내 거야 라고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지 아니하고 먼저 이웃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구제를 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사랑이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 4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며 구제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어때요? 비록 자기들을 이방인 취급했던 그런 교회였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자기들이 부조하기로, 구제하기로 구제 헌금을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보내주었다라는 얘기죠. 말로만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얘기죠. 한 사람쯤은 안 해도 괜찮겠지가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함께 협력했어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힘대로, 각각 그 힘대로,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뭡니까? 어느 한 사람이 치우쳐서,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그럴 수가 있잖아요. 아주 유력한 사람이 한 성도가 있어가지고 모든 교회 재정적인 어려움을 거의 홀로 다 감당하는 그런 교회들도 있긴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떤 부작용이 발생하게 되느냐? 그 사람이 신앙이 어려움을 겪게 되면 굉장히 또 교회 전체적인 어려움이 봉착하게 되고, 자칫 잘못하면 그 사람이 자기 의를 드러내기 시작하면 교회 공동체 전체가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우리는 왕왕 이렇게 듣곤 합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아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려운 성도로부터 여유 있는 성도에게 이르기까지 각각 그 힘대로 작정했고 그 작정한 바를 실천에 옮겼다라는 얘기죠. 저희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실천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제라는 것은 뭡니까? 구제라는 건 내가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내어놓는 그런 게 구제가 아니죠. 구제라는 것은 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형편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자기 형편에 맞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내 것을 내어놓는 것이 구제요 선교입니다. 우리가 왜 네 번째 주일은 선교주일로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마찬가지죠. 우리가 선교에 함께 참여하고 동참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여유가 있어서 선교 일에 동참하는 게 아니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함께 참여함으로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자그맣게라도 협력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서 11장 24절은 또 이렇게 말씀해요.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기억하고 있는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 우리는 기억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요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 주리라 라는 얘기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일한 대로 행한 대로 심은 대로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처럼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일들을 <clears throat> 이렇게 함께 동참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떠나면서 했던 일들 중에 한 가지가 그거 아니겠어요? 선교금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이렇게 감당하도록 했던 그런 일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다 작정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구나가 다 그 작정을 실천에 옮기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정했다면 그 작정을 참 실천하고 행한다는 것은 굉장히 복된 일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이 있는데요. 예레미야서 35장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레갑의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레갑의 자손들. 우리 하나님께서 하도 답답해가지고 예레미야를 불렀어요. 예레미야, 예 하나님, 너 가가지고 저 레갑의 자손들 좀 불러봐. 예, 그 다음에는요, 그들한테 너 포도주 따라주면서 포도주 마시라고 좀 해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한 대로 <clears throat> 예레미야 선지자가 레갑의 아들들을 이렇게 자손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포도주를 따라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는구나. 그러니까 이 레갑의 자손들을 불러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한테 포도주를 좀 마시라고 그랬더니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않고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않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는데 그들에게 가서 포도주를 마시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해서 우리는 어른들로부터 아이들에게 이르기까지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집도 짓지 않고 이렇게 장막에서 거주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때 우리에게 포도주를 마시라고 그럽니까? 라고 예레미야가 얘기를 해요. 그 모습을 주님이 딱 보시면서 봤지, 봤지. 이 레갑의 자손들은 이렇게 자기 조상들의 말에도 이렇게 순종하며 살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냐? 이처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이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행하지 아니하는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봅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그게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우리는 신앙의 기초를 잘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잖아요. 내가 누군가를 전도했어요. 그럼 내가 누군가를 전도하면 그 전도 받은 사람은 누구를 쳐다봐요? 날 쳐다봐. 전도한 나를 쳐다본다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가 그 사람 나를 유심히 쳐다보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주일이면 무슨 일이 있으면 뜸뜸 듬성듬성 빠지고 헌금 생활도 헌금 이렇게 생활하는 거야 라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 내가 전도한 사람은 그대로 나를 본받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의 기초라는 것은 뭐예요? 신앙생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우리가 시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의 어떤 그 길을 제대로 이렇게 밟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어찌 보면 이처럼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신앙의 기초가 제대로 잘 다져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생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정말 어려움, 남의 이웃의 어려움에 대해서, 이웃교회 어려움에 대해서 그것을 남의 일로 여기지 아니하고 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의 모습을 보이면서 마치 내 일처럼 그렇게 협력하고 동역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들 모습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시작할 때부터 어떻게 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모습은, 그래서 우리가 잠언서 22장 6절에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자, 청년에게 가르치라 그러지 않았어요. 마땅히 행할 길을 어른에게 가르치라 그러지 않았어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랬어요. 여러분, 아이라는 것은 물론 생물학적인 아이도 아이겠지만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 막 신앙생활 시작하는 그때의 모습도 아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때 어때요? 행할 길을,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는 얘기죠. 주일 성수는 어떻게 해야 되며, 헌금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며, 우리의 봉사는 어떻게 해야 되며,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가르쳐서 행할 수 있도록 가르쳐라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8절부터 20절, 18절부터 20절 사이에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치기만 하지 말고 지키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 내용에 따라서 오늘 이들은 어때요? <clears throat> 작정한 것뿐만 아니라 이를 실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우리가 함께하는 교회 모습. 어떤 교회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을 나는 몰라, 나 일은 아니야 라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마치 내 일인 것처럼 함께 참여하고 동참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 왕성교회 모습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